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들어와서 상수리 나무 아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제단을 쌓았더라 그랬던 것처럼 오늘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주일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나가셔서 예배하시고 또 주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묵상하, 묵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사래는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기대했을 것입니다. 소망을 가졌을 것입니다. 잉태하지 못하는 불임의 여자를 이 가정을 불러내셔서 내가 너로 하여금 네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거야, 그렇게 약속해 주시더니 반드시 너로 하여금 복의 유통자, 복의 근원이 되도록 해줄 거야. 이것은 아브라함과 사래에게 정말 소망 중에 소망일 것입니다. 가나안에 살아가는 이유였을 것이다, 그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가나안의 삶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정말 소망스러운 일만 이들의 삶 속에 있었을까, 그 말이죠. 약속의 땅에 들어왔는데 그 땅에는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얼마나 기간이 지속됐는지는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전능하신다, 전능하신다는 것을 하신 것을 의심할 만한 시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다 기근, 기근을 당하고 갈갈이 찢겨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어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것 없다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파산되기에 충분한 사건이고 시간이었을런지 모른다, 그 말이에요. 이 혹독한 기근 앞에서 내 믿음과 현실, 눈에 보이는 현실, 정말 이곳을 축복의 장소라고 할 수 있는가? 아브라함은 그런 생각을 했겠죠. 그러다가 그는 견딜 수 없는 이 현실 앞에서 이제 그의 눈길이 애굽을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애굽은 나일강 하구에 그 누적되는 그 많은 그 비옥한 땅으로 말미암아 그야말로 먹을 것이 풍부한 동네가 애굽이지요. 그러니까 그 애굽의 부요함을, 애굽의 그, 어, 이 배부름을 아마 생각했겠죠. 여기보다야 낫지 않을까. 그리고는 떠나기로 아브라함과 사래는 결정을 합니다. 여러분, 이 결정의 책임이 인간에게만 있을까요? 아니, 하나님이 막아주시든지 기근을 없게 하시든지 기근이 올 것 같으면 언제까지 온다고 언지를 해 주시든지. 그런데 하나님의 침묵만 있으셨지 하나님의 말씀은 없으셨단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아브라함의 시야에서 가슴 속에서 사라져 버리고 마는 거죠. 약속은 사라지고 기근이라는 현실만 남게 되었습니다. 제단을 쌓은 예배자가 아닌 살 길을 찾는 한 인간 아브라함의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물이 풍부하고 문명이 발달한 애굽이 그의 가슴 속에 들어왔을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말이죠. 보이지 않는 신뢰보다 눈에 보이는 이제 풍요를 선택하며 아브라함과 사래와 롯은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었을 것입니다. 내려가면서도 여러분 몇 번이나 뒤를 돌아보지 않았을까요? 저 기근의 땅의 빗소리를 듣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던 거죠. 내려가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자. 당신은 아름다운 여자입니다. 여러분, 아내를 방패로 삼아 생존하겠다는 거죠. 애굽이 얼마나 험한 곳인가를 또 말해주기도 합니다. 예쁜 여자가 들어오면 권력자가 그 여자를 취할 수 있는 문화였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얼마나 살았는지를 정확하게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아브라함과 사래가 들어와서 살면서 이 소문이, 이 아리따운 이 <clears throat> 사래의 소문이 날 만큼 충분한 시간이었다는 거죠. 관원들이 알았고 그 관원들이 바로 왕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로가 사래를 불렀겠죠. 그리고 아브라함에게는 후사를 했습니다. 넉넉하도록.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바로가 사래를 취했다는 이야기는 과거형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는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바로를 책망하셨어요. 얼마나 엄중한 <coughs> 책망이었는지 바로가 꼼짝을 하지 못하고 아브라함과 그리고 재물과 사래를 데리고 나가도록 바로가 명령할 수밖에 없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아쉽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왜 가나안에서 개입하지 않으셨을까 그 말이에요. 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왜 애굽에서 이 일을 하셨을까 그 말이죠. 바벨론 포로 입장에서는 이 하나님의 얘기를 들으면서 왜 바벨론 포로 여기까지 끌려와서 하나님은 일하시냐 그 말이죠. 예루살렘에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셨다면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았어도, 않았, 않았을 수도 있을 텐데 그런 생각을 하지는 않았을까 그 말이에요. 여러분, 재물과 함께 아내를 되찾고 아브라함은 이제 가나안을 향해 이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돌아오면서 무슨 얘기를 했겠습니까? 재물 때문에 행복했을까요? 아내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볼 수 있었을까요? 아내는 또 아브라함에 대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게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의 모습이었습니다. 성경은 위인전이 아닙니다. 인간의 약함 그대로, 쓰러진 모습 그대로를 그대로 적나라하게 기록해주는 책이죠. 재물은 가지고 돌아왔지만 아브라함에게 그것은 트라우마였을 것입니다. 가축과 함께 은금이 풍부해서 돌아왔다고 했지만 그 은금을 볼 때마다 내가 이렇게 비겁했구나. 내가 아내를 팔아넘겼구나. 아마 평생에 아브라함에게는 가슴 아픈 이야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 애굽에 내려갔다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애굽에 계셨던 그 하나님이 이곳에서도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거부로 만들 수 있는, 있겠구나. 그 하나님을 좀 더 기다렸어야 했는데, 좀 더 믿음의 임계, 임계점을 넘어서 내가 기다렸어야 했는데 그러하지 못했구나. 아마 그런 생각을 아브라함은 하지 않았을까. 우리 안에 이런 아브라함은 없습니까? 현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망각하고 현실의 눈에 보이는 현실 앞에 우리가 포로가 되는 순간은 없는가 그 말이에요. 이 이야기는 먼 옛날의 신화로만 우리가 들어야 하는가? 아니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나의 자화상인가? 바벨론 포로로 살고 있는 그들이 이게 내 모습이라고 자신들의 모습으로 생각했어야 하는 거 아닌가 그 말이죠. 여러분, 이 실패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인간은 실수하죠. 넘어지죠. 비겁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당신이 하신 언약에 대해서 신실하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그 연약한 인간을 붙드시고 끝내 당신의 신실하심을 증명해 보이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신 하나님이 왜 가나안에서 일을 못하시겠습니까? 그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어제 저희 집에는, 집안에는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구십구 세 된 우리 큰어머님이 계십니다. 평생을 시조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면서 사셨던 그런 어른이셨습니다. 며느리가 교회를 나간다고 제사상 음식을 못 만지게 했던 그런 어른이셨습니다. 그런데 어제 제가 가서 가정에서 세례를 베풀고 성찬을 나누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게 된 또 하나의 이유 가운데 하나는 우리 누님이, 큰 집의 누님이 늘 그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어머님 예수 믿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안 데려가신다고 하셨어. 반드시 그날이 올 거야. 그런데 그 말이 불가능한 것처럼 느꼈습니다. 그렇게 들렸습니다. 안 될 일이지. 큰어머님이, 다른 사람은 다 돼도 우리 큰어머님은 결, 절대 그럴 분이 아니시지. 그런데 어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너무나 감격스러웠습니다. 어제 가서 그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사래는 임신하지 못하였더라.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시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말씀이십니다.
제가 목사가 된 것도 그런 것이고 오늘 함께 모였던 우리의 가족들이 예수를 믿게 된 것도 불가능을 가능케 만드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셨고 오늘 큰어머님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오늘 세례를 받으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일입니다. 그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도 마음에 안타까움을 가지고 중보하는 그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시는 생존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가나안에 왜 그 하나님이 돌보지 못하시겠습니까? 가나안에서 애굽에서 돌보시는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처한 고난과 환경 속에서도 반드시 동행하시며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으로 오늘 하루 예배하시고 승리하는 간증을 꼭 만들어 가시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하나님이 의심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아내를 팔고 생존을 위한 몸부림을 쳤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죄를 받아 마땅하고 버림받아 마땅한데 하나님은 그 실패 속에 함께 찾아와 주셔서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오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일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왜 애굽에서 일하셨는지, 왜 실패 속에 일하셨는지를 뼈저리게 느끼며 아브라함은 믿음에 또 깊은 생각을 하게 되었고 또 이 과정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냐 눈에 보이는 현실이냐 이 갈등 속에 있을 때 하나님 찾아와 말씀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주의 손길을 의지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으로 반드시 승리하는 믿음의 하나님 사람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